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은 기존의 로컬 서버 방식이 지녔던 여러 가지 한계를 극복한 4차 산업혁명 대표 첨단 기술입니다. 로컬 서버를 기반으로 하는 기존의 구축형 의료정보 시스템은 서버를 비롯한 하드웨어 인프라, 보안 등의 높은 초기 투자 비용뿐만 아니라 이를 운용하고 유지관리하기 위해 많은 비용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통합의료정보 서비스 클레머는 기존의 구축형 시스템에 비해 비용을 대폭 절감하고 구축 기간을 절반 이상 단축해 병원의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설계된 구독형 서비스입니다. 클레머는 40년 가까이 병원 의료정보 소프트웨어 시장을 주도해온 비트컴퓨터의 노하우를 집약한 서비스로 원무관리, OCS, EMR, ERP 등 병원 운영에 필요한 각 파트의 서비스들을 모두 제공하고 있으며 다양한 선택 서비스와 특화 서비스를 조합하여 우리 병원의 규모와 특성에 최적화된 맞춤형 업무 환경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진료정보 보안에 대한 불안감과 해킹, 랜섬웨어, 데이터 손실 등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화벽, 최신 네트워크 보안, 정형, 비정형 데이터의 암호화, 전자인증 및 전자서명 시스템 등 첨단 보안 기술들을 적용해 안정적이고 신뢰도 높은 병원 업무 환경을 구현하였습니다. 또 검색 엔진과 머신러닝 엔진을 활용한 진료정보 통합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여 필요한 자료를 데이터 웨어하우스 구축 없이 빠르고 손쉽게 검색할 수 있는 편리한 인공지능 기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결국 클레머는 변화하는 병원 경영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빠르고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제공하는 클라우드 EMR이라 할 수 있습니다. 노후화된 병원 시스템의 교체나 업그레이드를 검토하고 계신가요? 낙후된 시스템의 유지 보수에 많은 비용을 투입하고 계신가요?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진료 데이터의 관리와 보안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그렇다면 다수의 종합병원과 병원에서 안정적인 운영 성과를 검증받은 클레머를 만나보세요. 클레머가 병원의 현실적인 고민을 해결하고 품질 향상과 비용 절감, 안정적 운영을 가능케 하는 새로운 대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